또 마이클 포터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마이클 포터의 5 Force 모델이 아닌 가치사슬 분석을 갖고 여러분들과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치사슬 역시 이 마이클 포터 교수가 하버드 경영대학원 교수님이세요. 그래서 그에 져서 경쟁 우위에서 제시한 내용이고요. 이 부분은 맥킨지 컨설팅사의 비즈니스 시스템을 더 세분화해서 주활동과 보조활동으로 세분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내용이 보조활동 내용이고 주활동은 아래쪽에 표시가 되죠. 위, 아래를 여러분들이 잘 구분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보조활동은 지금 현재 하부조직활동, 기획, 재무, MIS, 법률 서비스로 구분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술연구, 개발, 디자인 부분을 언급을 했죠. 그리고 인적 자원 관리와 개발을 보조활동으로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을 했습니다. 근데 주활동을 보면은 구매, 재고 보유, 원자재 이렇게 해서 inbound로 표시를 했고요. 생산, 입고, 판매, 대리점 지원. 자, 순차적으로 시계열식으로 이렇게 구분을 해냈습니다. 그런데 생산 다음에 입고와 물류가 발생되고 이 입고와 물류에는 outbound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용어도 여러분들이 뭐 logistics 이런 표현보다는 inbound, outbound 이 단어가 실무에서 많이 쓰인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판매와 마케팅. 자, 우리가 이제 아마 다음 시간 정도의 마케팅 부분을 하지 않을까 잠깐 언급이 될 거예요. 다음 내용 중에서 이 부분을 갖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대리점 지원과 고객 서비스 이렇게 5단계로 구분했습니다. 근데 이 마이클 포터의 가치사슬 분석은 상당히 많은 내용이 책에서 다루어지고 있지만 요새 뭐 제가 많은 기업 컨설팅을 한 건 아니지만 3개 기업 정도, 4개 기업 정도를 제가 컨설팅을 했는데 가치사슬 분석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요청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책에서 나온 부분이고 이게 내부 환경 분석 기법의 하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마이클 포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떤 게 있었죠? 5 Force 모델, 그리고 value chain, 이 두 가지 내용 여러분들이 비교해 가면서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무 분석이 나오죠. 재무 분석을 하는 것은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그 깊이보다는 재무제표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여러분 손익계산서는 많이 익숙하죠. 그런데 재무상태표, 이전에는 대차 대조표라고 우리가 불렀습니다. 근데 요새는 대차 대조표라는 말이 너무 어려워서 재무상태표라는 이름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의 차이가 무엇인지 여러분들은 구분은 하실 줄 알아야 돼요. 회사 실무에서 재무상태표 좀 갖고 와봐, 손익계산서 좀 갖고 와봐, 이 표현을 많이 쓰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재무상태표가 무엇인지 손익계산서가 무엇인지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물론 표 양식도 분명히 확연히 구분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으면 이거 구분 못 해내요. 근데 여러분들이 자꾸 눈으로 보시고 관심만 가지시면 충분히 구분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차이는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입니다. 즉 현재 시점 아니면 몇 년도 12월 31일 현재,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된다는 거. 그리고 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 즉 언제부터 언제까지의 손익계산서, 이렇게 표시가 돼요. 이렇게 텍스트로 표시된 걸 보면은 2019년 1월 1일서부터 2019년 12월 31일까지, 보통 회계연도는 1년입니다. 그래서 그 회계연도에 따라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렇게 표시하는 게 손익계산서. 근데 이 마지막 날짜는 항상 같아야 돼요. 재무상태표는 2019년 12월 31일 현재, 그리고 손익계산서는 2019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이렇게 표시됩니다. 결국 이것을 비교를 할 때 끝 날짜는 동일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동일하지 않은 내용을 갖다 던져주면 큰 혼란에 빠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꼭 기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재무상태표는 이해관계자한테 제공이 됩니다. 뭐 공식적으로나 아니면 또 비공식적으로 아니면 뭐 인터넷 조회를 통해서 공시를 하게 돼 있다든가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해관계자는 경영자, 뭐 CEO, 주주, 노동조합, 채권자, 금융기관, 정부 이렇게 크게 구분할 수가 있는데, 노동조합뿐만 아니라 일반 직원들도 이해관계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관계자가 내부인지 외부인지를 명확하게 구분해내는 것도 아주 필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시험에 이게 자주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해관계자들을 쭉 나열을 하고 이게 내부인지 외부인지 이런 것을 구분 요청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해관계자들을 보고 내부와 외부로 구분을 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우리 경영자 내부죠. 노동조합이나 직원 내부 맞습니다. 그런데 주주, 채권자, 금융기관, 정부는 외부 이해관계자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는 강의에서는 언급을 했지만 학습 목표에서는 사실은 빠져 있었어요. 그런데 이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가 점점 사용 빈도수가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의 구성 요소를 보면은 이게 내부 환경 분석이냐 아니면 미시환경 분석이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수 있지만 그냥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에는 하나의 툴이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게 미시환경 부분에 해당되는지 아니면 거시환경 분석에 해당되는지를 제가 여러분들과 이렇게 조심스럽게 조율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기존의 수업 시간에도 어떤 말씀을 드렸었죠? 내부 환경도 미시환경 분석에 포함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 기억나시죠? 자, 그렇지만 그냥 내부 환경 분석인지 이게 외부와 연계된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춰서 강의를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 customer segment 해갖고 고객 세분화. 두 번째, value proposition 이라고 돼 있죠. 가치 제안. 세 번째, 채널. 네 번째, customer relationship. 우리 CRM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CRM은 고객 관계 관리, customer relationship management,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다섯 번째, revenue streams, 수익원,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핵심 자원, 키 리소스. 일곱 번째가 핵심 활동, Key Activities. 여덟 번째가 customer structure, 비용 구조. 그리고 아홉 번째가 Key Partners, 핵심 파트너.
핵심 파트너는 약간 미시환경 분석에서 우리가 다뤘던 부분 아닌가요? 근데 이 부분을 우리가 내부적인 관점에서, 그 다음에 3C 모델에서 했던 내부적인 관점에서 연결시킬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키 파트너스는 약간 외부 환경 분석, 미시환경 분석과 조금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는 제 경영학이나 경영환경 분석에서 사용되는 다양한 어떤 기법들을 가장 핵심적으로 필요하다고 여기서 요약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비즈니스 구성 요인으로 제시한 9개 비즈니스 모델, building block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세부 내용을 하나하나 설명드리기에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래서 이제 고객 세그먼트라고 하는 단어는 처음 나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어떤 고객으로부터 가치를 창출할 것인가? 해당 비즈니스에서 집중해야 할 핵심 고객 그룹과 그렇지 않은 고객 그룹을 결정해야 하는 것. 자, 인구 통계학적 분석으로 가장 구분을 많이 한다고 제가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남녀를 구분하는 것도 세그먼트의 하나에 해당이 되는 거고, 나이별로 구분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특정 지역별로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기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선택하는 기준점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구직활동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거주지와 인근 이 부분을 좀 선호하시는 측면이 있죠. 이것도 세그먼트의 하나의 한 부분입니다. 기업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거기서 어디를 타겟팅할 것이냐? 집 인근에 있는 곳을 할 것이다. 축약이 되죠. 근데 여러분 스스로 더 많은 시장을 버리는 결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 세그먼트는 그 개념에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채널은 어떻게 가느냐죠. 고객에게 가치를 제안하기 위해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상품이나 서비스를 전달하는 방법. 자, 어떻게 보면 마케팅의 어떤 호 믹스하고도 연관이 된다. 마케팅 기법하고도 연관이 된다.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고, 고객관계에 나오죠. CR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전에 언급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치 제안, 과연 무엇을 전달할 것이냐, 이 개념이죠. 질적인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양적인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또 다른 가치를 제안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가치 제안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고요.
자, 수익원. 뭐 이게 우리 물건을 팔거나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용역을 제공했을 때 창출되는 이익원을 얘기하는 거죠. 현금을 의미합니다. 수입의 비용을 공제한 것이 수익이 된다. 이거 그냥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핵심 자원. 자, 여섯 번째 핵심 자원인데, 비즈니스를 원활하게 실행하는 데 가장 필요한 중요 자산으로 물적 자원, 지적 자산, 인적 자원, 그 다음에 매출 자원 등이 포함된다. 이건 오타입니다. 자, 핵심 활동. 핵심 활동은 비즈니스를 영위하기 위해서 꼭 해야 하는 사업의 구체적인 내용들로 생산, 문제 해결, 그 다음에 플랫폼 네트워크 등으로 분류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자, 핵심 파트너, 그 다음에 비용 구조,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네요. 아까 제가 설명을 잘못 드렸죠. 여덟 번째가 핵심 파트너, 아홉 번째가 비용 구조입니다. 자, 이 부분은 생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고객 세분화된 사례, 이렇게 제가 한번 설명을 했는데, 제가 외부 컨설팅을 하면서 보고서에 작성했던 내용을 제가 여러분한테 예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고객 세분화 내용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현재 주요 고객은 정부 및 지자체의 행정망 및 전산 시스템과 기타 공공기관의 전산 시스템 위탁 운영 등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현재 개발 중인 무엇 무엇은 지자체 등의 납품을 계획하고 있다. 주요 고객을 어디로 봤죠? 정부와 지자체로 봤죠. 자, 이게 segmentation입니다. 고객 segmentation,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제가 사례를 예시한 내용입니다. 고객 세분화. 주요 고객은 정부 및 지자체다. B2B, B2C, B2G. 여러분 기억나시죠? B2G에 해당된다. 거기에 주요 고객이 초점이 맞춰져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 가치 제안, 이거 회사명입니다. 전산 시스템이 네트워크 구축을 뭐 이렇게 하고 있다. 뭐 재난관리 시스템 제안에 주력하고자 한다. 이렇게 재난관리 시스템이 우리의 핵심 가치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채널 공개 입찰을 통해 시스템 납품과 운영 경로를 개척하고 있다. 여러분 입찰이라는 단어 이해하고 계시죠? 입찰은 이렇게 공개된 장소에서 여러 개 고객 납품하는 회사들이 가격이나 이 제안을 하는 활동을 공개 경쟁 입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찰이라는 단어도 많이 아마 현장에서 접하실 거예요. 이번 기회에 입찰 단어를 기억을 해주시고요. 고객관계, 계약에 의거 권리와 의무가 명확하여 동등한 관계로 영업활동을 영위하고 있으나 항상 잠재 고객의 위험성이 상존한다.
경쟁 강도에서 세부 내용을 서술했다. 자, 재밌지 않습니까? 5 포스 모델 여기하고 연계해서 내가 설명을 했다라고 보고서에 제가 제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환경 분석이 서로 겹치는 부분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수익원서부터 비용 구조까지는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해 주시고 제가 공유한 파워포인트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번에 지난 시간에 이어 문제풀이, 환경 분석과 관련된 문제풀이, 관련성 있는 문제를 제가 다시 한번 발췌를 했습니다. 약간 중복되는 내용도 있어요. 근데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의미를 되새기는 측면에서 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중 조직 문화의 구성 요소인 7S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첫 번째, 기업의 구조는 기업의 컴퓨터 및 기계장치 등 물리적 하드웨어를 의미한다. 두 번째, 공유가치는 구성을 이끌어가는 전반적인 조직관리 형태로 경영관리 제도와 절차를 포함한다. 세 번째, 구성원은 기업의 인력 구성, 능력, 전문성, 그리고 구성원의 행동 패턴 등을 포함한다. 네 번째, 전략은 기업의 단기적 방향에 따라 실행하는 비공식적인 방법이나 절차를 의미한다. 4번은 분명히 아닙니다. 자, 1, 2, 3번 중에 어떤 게 답일까요? 자, 가장 적절한 건 구성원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됩니다. 7S에 대해서 바로 직접적인 질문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구조를 다시 한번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1번 같은 문제는 왜 틀렸을까? 이게 컴퓨터 및 기계장치 등 물리적 하드웨어를 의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스템, 뭐 이런 부분들을 의미를 하는데 뭐 기계장치 이런 것을 하드웨어라고 보는 건 아니에요. 7S에서 적어도 하드웨어는 그 부분이 아니다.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번 문제는 다음 중 경영관리 활동의 순환 과정을 가장 적절히 나열한 것은 다음 중. 자, 이거는 제가 첫 시간에 약간 설명을 했어요.
경영관리 순환과정, 이렇게 제가 아마 설명을 드렸던 것을 기억하고 있고, 거기에서 보면은 페욜은 경영관리 활동을 계획, 조직, 지휘, 조정, 통제 등 5단계로 순환된다고 설명하였고, 그런데 이렇게 설명했는데도 불구하고 최근에는 계획, 조직, 지휘, 통제 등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이게 시험에 많이 나와서 학교 선생님께서 계획, 조직, 지휘, 조정, 통제, 그러니까 앞자를 따서 계, 조지, 조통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게 아직까지 저한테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도 페이올의 경영관리 활동을 계획, 조직, 지휘, 조정, 통제 앞자를 연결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좀 더 손쉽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거라 생각합니다. 결국 답은 4번이 되겠죠. 이번에는 2019년 2급 비서 기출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환경 분석하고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는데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이 됐어요. 기업의 인적자원 관리는 매우 중요한 프로세스이다. 다음 중 인사평가 결과를 활용하는 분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가장이에요. 가장. 자, 1번 직무 수행에 맞는 적합한 인재를 배치하고 승진 배치에 활용한다. 정확합니다. 두 번째, 공정한 보상의 원칙에 따라 보상을 책정한다. 뭐 급여, 그 다음에 뭐 승진, 뭐 이렇게 시킨다든가 할 때 공정하게 진행해야 된다는 얘기죠. 교육 및 훈련 개발에 활용한다. 고성과자와 저성과자를 구분해서 교육 훈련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비즈니스 모델 개발에 활용한다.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습니다. 어떤 비즈니스 모델 개발에 적합한 인재를 투입할 수는 있지만 그 개발에 투입하는 거지 그 개발을 직접적으로 활용할 수 없습니다. 결과를 갖고는. 그래서 평가 결과에 따라 인재를 여기에 투입한다, 이런 개념으로 봐주셔야 돼요. 그래서 가장 연관성이 없는 내용이 네 번째입니다. 4번이 답이 됩니다. 다음 중 ABC에 들어갈 용어로 바르게 연결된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특정 시점의 자산, 부채, 자본에 대한 정보를 축약하여 나타낸 재무제표이다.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죠? 일정 시점이라고 그랬죠. 특정 시점, 즉 재무 상태표가 됩니다. 두 번째, 기업의 일정 기간 동안의 수익과 비용을 표시해주는 경영성과보고서이다. 아까 제가 어떻게 설명했죠? 경영성과를 나타내주는 것, 이렇게 됐죠? 손익계산서가 됩니다.
그러면은 A와 B가 재무상태표와 포괄손익계산서 이 두 가지로 축약이 되는데 1번과 3번이 되겠죠. 표시를 제가 잘못했네요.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명령 일원화의 원칙이 지켜지지 않는 조직구조는 무엇인가? 자, 7S에서 나왔던 문제예요. 언급됐던 내용입니다. 특히 LGCNS 블로그에서 제가 발췌한 내용 중에 유사한 도표 자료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셨을 겁니다. 다시 한번 제가 소개를 하게 되면은 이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도 내내 강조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매트리스는 여기서는 지금 두 명의 상사를 인한 문제가 발생이 된다고 했는데 두 명 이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매트릭스 조직이 됩니다. 자, 문제풀이를 해봤는데 여러분 어떠세요? 환경 분석과 관련된 거, 그리고 내부 환경 분석과 관련된 거, 외부 환경 분석과 관련된 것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실 거예요. 그래서 비서 시험에서 각 연도별로 그 해당 횟수에 두세 문제가 꼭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보니까 두세 문제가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사회생활하고 직장생활에도 유용하지만 비서 자격시험에도 문제가 출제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좀 더 관심 있게 제 수업에 참여해 주셨으면 합니다. 좀 부끄럽지만 꼭 부탁드릴게요. 자, 마지막 수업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사업환경 분석은 기회요인과 위험요인을 도출하는 기법으로 정형화되어 있지만 기획 목적에 따라 유연성 있게 확장 또는 축소해서 실시할 수 있다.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임의로 그 목적에 맞게끔 이것을 활용해서 서술하시거나 도표로 만들어서 활용하시면 돼요. 자, 기획 목적에 따라 환경분석 기법을 선택해서 활용하는 것이 가능하다. 아까 우리 어떤 그 MIT 공학 박사께서 우리나라에서 발표한 내용 여러분 보셨죠? 항목 자체도 바꿨단 말이에요. 그래서 충분히 이렇게 유연하게 쓸 수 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것을 아직 주장하기에는 경험이 좀 미숙하기 때문에 직장 상사나 동료들과 협력하면서 이런 부분을 조정해 나가는 것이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7S 모델과 균형성과표 이 구성 내용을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되고요. 재무제표 종류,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를 구분해 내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 내부 환경 기법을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4주차 수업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